자, 일단은 짤막하게 브리핑 한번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역사서 1장, 2장, 3장, 4장, 8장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고, 이제 전설 제작 비법서로 5장, 6장, 7장을 만들어야 돼요. 네, 서버 이전 때 다 돌아다니면서 22장을 모아놨습니다. 자, 글던 오림 앞으로 가겠습니다. 느낌 있다. 오! 바로 왔어! 자, 이번에는 5장부터 갈게요. 15% 확률. 자, 6장도 15%, 7장은 10%, 8장은 5%인데 요거를 일단 끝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예, 지금 나쁘진 않습니다. 25장으로 해볼만 해요. 5번 안에 나온다. 15%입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자, 형님들 채팅창으로 신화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기운과 저의 기운으로 오늘 한번 노란 거 한번 띄워보시죠. 다들 감사합니다. 응원에 힘입어서 좋은 결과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결과. 전설 실패했고요. 뜰 것 같아요. 생으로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하나씩 하나씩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야, 성공 확률 15%입니다. 자, 7장째 실패했고, 야, 15% 7장 실패했어요. 와, 이거 좀 애매한데? 장소 추천 받습니다. 집행은 라바. 일단 라던부터 가볼게요. 야, 5장을 좀 쉽게 뚫어야지. 아, 손 좀 씻고 오겠습니다. 갑니다. 택진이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성구 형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개색. 욕을 덜 먹었지. 자, 지금 많이 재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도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10%짜리 먼저 하고, 그나마 좀 쉬운 5장, 6장, 7장 갑니다. 아, 이게 확률대로 안 움직이네. 제가 볼 때는 지금 5장 안에 7장이 성공을 해야 돼요. 그러면 나머지 10장 가지고 쇼부 봐야 됩니다. 이거 두 개. 가겠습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델롬델. 뚫럼뚫. 자, 10%입니다. 와!
와, 미쳤다. 자, 그러면 지금 14장 남았거든요. 형님들 무조건 떠 있는 거 아닙니까? 야, 오늘 형님들 노란 거 볼 수 있을 법 같... 아니야, 아니야. 주둥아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예. 아직 모릅니다. 제발 만들 수 있기를 기도해봅니다. 자, 두 번 한꺼번에 도전. 성공이라면 앞에 나와야 되고, 앞에. 여기 하나, 여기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리지 말고 바로 갈게요. 그러면 하나씩, 이번에 한 번 가볼게요. 한 번. 6장 가보겠습니다. 6장. 무조건 두 개다. 미치겠다. 6장 두 개 갈게요. 제가 숫자 1을 좋아하기 때문에. 자, 지금쯤 나와야 돼요. 야, 이거는 자, 10장 남았어요. 15% 10장. 위에서 아래. 아, 위에서 아래. <laughs> 채팅창 안 보겠습니다. <laughs> 기둥이 색깔이 조금, 어? 야, 씨. 야, 이거는 켜야 된다. 면도도 안 했는데, 어? 와, 이거는 켜야죠. 아, 형님 감사합니다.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9장. 9장 하나 남았어요. 자, 나머지 도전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7장 아니죠? 몇 장, 몇 장이에요? 몇 장? 지금 몇 장이에요? 몇 장 남았습니까? 6장. 6장 끝내겠습니다. 15% 9번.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와, 중립에서 시작해서 3년이 넘는 기간을 리니지 W에 올인을 했습니다. 지금은 연합의 일원으로서 이렇게 시청자분들한테 사랑받고, 신화 무기까지 제작할 수 있는 여기까지 왔습니다. 와, 형님들 감사합니다. 와, 대박 진짜. 고맙습니다.
오! 중립 나부랭이가 신화검까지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아, 이거는 거의 인간극장이죠. 와, 실감이 안 나는데요, 아직도? 와, 신화무기 제작 비법서. 형님, 이거 제작하는 거 맞죠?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캠 킬 줄 알았으면 좀 준비라도 할 걸 그랬는데, 아, 뭐 어쨌든 너무 고맙습니다. 자, 신화무기 제작 비법서 제작했습니다. 아라크네 거미줄 섭 초반에 이거 거미줄 코인 타다가 망해가지고 이제서야 필요. 아니, 위클리 뉴스도 이거 나올 것 같은데 얼굴 면도라도 하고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이 집행검은 시청자분들께서 저한테 선물을 해 주신 거기 때문에 정의를 바로 잡는 데 쓰겠습니다. 반항으로서 오직 단 하나의 목표, 날개를 쳐 부수는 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작, 아, 잠깐만요. 면도 좀 하고 올게요. 자, 지금 MC 담당자분들 지금부터 쓰셔야 돼요. 그 전에 영상 쓰시면 바로 고소하겠습니다. 정장 입고 오라고요, 지금. <laughs> 정장, 뭐, 정장까지는. 작아, 작아, 작아. <laughs> 옷이 왜 이렇게 작아? 왜요? 아니, 어깨 졸라 좁아 보이네. <laughs> 아, 너무 더워 죽겠다. 자, 지금부터 MC 담당자분들은 위클리 쓰실 거면 지금부터 쓰셔야 돼요. 예, 그전 영상 찍으시면, 올리시면 고소합니다. 아, 넥타이요? 넥타이 하면 너무 답답하지 않을까요? 아까 옷이 더 좋다. 몇 프로인데요? 1%. 1%면 되겠다. 아, 축작부터 하겠습니다. 자, 1%이기 때문에 한 수백 장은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오케이. 자, 일단은 축까지 만들었어요. 강화는 좀 이따 해보고, 자, 보자. 뭘로 하는 거예요? 아, 정수로 하는구나. 자, 한번 볼게요. 어떻게, 얼마나 올라가는지. 야, 뭐야. 물방무시에다가, 와, 불속성 추가 데미지 5에서 10 붙고요. 데미지 감소 무시도 붙고. 와, 미쳤다, 이거. 이게 작살나네. 물방무시 1%씩이요. 최 max가 다 1%씩입니다. 확률 자체가. 자, 일단 하나씩 가볼게요. 아, 더 만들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갑니다. 어씨! 뭔데? 뭔데? 물방무시 8? 오, 이거 대박 아닌가? 여기서 제일 좋은 게 물방무시잖아요. 다음 거. 자, 물방무시 5. 대감이 1%. 제가 볼 때는 여기서 대감무시 2%나 물방무시가 한 5 이상. 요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3번 가겠습니다. 일단 3번부터 다시 가보겠습니다. 야, 5. 저 물방무시 7이면, 와, 4%짜리 왜 이렇게, 뭐야. 여기서 13 챙겼고요. 여기서 12 챙겼어요. 벌써 물방무시가 25가 붙었어요. 자, 두 번째 거 가보겠습니다. 물방무시 4에 불속성 추가 데미지 5. 이거는 이제 넘겨야겠죠. 와! 뭐야? 야, 불속성 추가 데미지 8이랑 9가 떴어요. 이거는 일단은 버리고. 8, 4. 와, 물방무시 1%짜리 또 떴어요. 8. 12면 그냥 13, 12, 12. max가 나와봤자, 물방무시 1%짜리 두 개 나와봤자 max가 8이기 때문에 max 16이에요. 하나당. 13, 12, 10이면 제가 볼 때는 쓸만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많은 것들을 이뤄냈습니다. 요거까지 얻어간다면 최고의 명절 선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갑니다. 자, 5%이기 때문에 사실상은 힘들어요. 4번 도전인데 성공하면 노란색이 떠야겠죠? 축복 부여 주문서 20. <laughs> 채팅창 안 볼게요. 자, 두 번째 도전 갑니다. 아, 노란색이 좀 빛나야 되는데. 노란색. 제발, 노란색. 오? 아이씨. 자, 세 번째 5%에 도전합니다. 많이 힘드네. 자, 마지막 한 번은 시원하게 그냥, 예, 메모장 안 하고 가보겠습니다. 델롬델, 뜰럼뜰. 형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
월령월령님 슈퍼챗 50만원 감사합니다.
어?
돌미나리님 집행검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원령님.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진짜가 나타났다. 야, 제 방송까지 이렇게 와주시고 축하해주시고, 와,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이스. 집행관 뽑은 만큼, 예, 연합으로서 한번 반항 같이 한번 힘을 실어 드릴 테니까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죠.
재밌을 것 같습니다. 리액션 법방 하자고요? 갑니까? 요소 섹시 한번 틀어주세요. 아, 근데 저번에 시청자분들께서 리액션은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어쨌든 원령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유튜브도 잘 보고 있습니다. 린W 얼마 안 남은 유튜버로서 예, 같이 한번 잘 지내보시죠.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원령님. 고맙습니다. 형님들 뭐 집행검에 묻힐 피는 다음에 또 기회가 많으니까 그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번 주 아마 재밌는 아레나쟁이 계속 열릴 거예요. 예, 정말 빡쟁이 될 것 같은데 그때 시청을 통해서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방송 여기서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